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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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아, 오빠 알겠다고 좀 한 번씩만 말하라고.
혜리가 우리 집에 오는 건 처음이네.
오빠, 나 진짜 잠깐만 있다 갈 거야.
아, 잠깐만 있다가 내일 간다고?
아이씨, 나 간다.
아니, 니도 오빠 강아지 보고 싶어 했잖아.
보고 싶지? 근데 강아지 어디 있어?
쪼꼬, 쪼꼬, 일로 와. 쪼꼬, 옳지, 옳지. 어우, 쪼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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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.
아, 네가 쪼꼬구나.
쪼꼬야 인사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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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이씨, 진짜. 아이, 귀여워.
누나, 우리 집에서 자고 갈 거죠?
아, 오빠, 나 이러려고 데리고 왔지? 나 간다.
아타타타타타타타. 아, 혜리야, 그래도 우리 집 왔으니까 내가 집 구경시켜줄게. 어? 일로 와, 일로
아, 알았다고 좀. 와, 여기가 오빠 방이야? 우와, 침대 진짜 크다.
와. 매트리스도 엄청 좋아서 이렇게 흔들어도 문제가 없다니까. 앉아봐.
우와, 진짜 푹신하다.
그럼 우리 이제 한번 누워볼까?
아, 씨발 진짜 나 간다.
아타타타타타.
아, 오빠 한 번씩만 말하라고. 왜 자꾸 세 번씩 말하냐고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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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좀!
미안.
아, 씨발 진짜.
아니, 난 네가 피곤해 보여서 좀만 쉬었다 가라고.
아, 됐고. 오빠, 나 옷이 좀 불편해서 그런데 편한 옷 좀 없어?
어? 이거 갈아입어. 입고 나와. 밖에 있을게.
고마워. 오빠, 이게 편한 옷이야?
야, 잘 어울린다. 이쁘네.
아, 짜증나 진짜.
야, 뭐 어때? 보기도 좋고 하기도 좋고.
아씨, 나 간다. 아, 나 다시 갈아입게.
야, 왜 그러고 있어? 이쁘고 좋은데.
오빠, 오빠는 나만 보면 그거 할 생각밖에 안 들지?
어떻게 알았지?
아, 씨발 진짜.
아타타타타타타.
오빠, 제발 한 번씩만 말하라고. 왜 자꾸 세 번씩 쳐 말하냐고. 제발, 제발, 제발.
어? 너도 세 번 말했다.
아, 나도 따라하게 되잖아.
웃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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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다.
아, 좀!
아, 혜리야, 우리 쪼꼬 개인기 보여줄까?
개인기가 있어?
봐봐. 쪼꼬 앉아. 손. 손. 옳지. 쪼꼬 엎드려. 옳지. 쪼꼬 빵. 빵.
우와, 진짜 잘한다.
혜리 가슴.
미친 새끼.
아,
와, 이 새끼 신음소리도 세 번씩 내네?
아니 혜리야, 니는 진짜 남자를 몰라. 내가 너 만나면서 얼마나 참았는지 아나?
아니, 오빠, 나도 그건 알지. 아는데.
알면 됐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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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오빠! 아, 천천히! 아, 오빠 좀! 아.
혜리야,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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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좋았지?
말은 존나 긴데 그건 존나 짧네, 씨발!